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날씨 한번 보세요. 완전 미쳤습니다. <laughs> 이렇게 햇빛이 쨍쨍한 날씨에는 눈을 보호해주는 러닝 선글라스를 끼면 정말 좋은데요. 안 그래도 최근에 제 시청자분들이 제가 많이 착용하는 러닝 선글라스를 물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러닝 선글라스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참고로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는 러닝 선글라스는 모두 내돈내산 제가 직접 구입한 선글라스입니다. 자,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백 퍼센트 하이퍼크래프트라는 제품이고요. 어, 제가 최근에 많이 착용을 했었던 제품입니다. 어, 제가 총 두 개를 구입을 했어요. 어, 제가 처음에 구입했던 제품이 바로 요 제품인데요. 어, 안경테가 흰 색깔로 좀 화사하고, 어, 안경알, 요 고글도 예뻐서 제가 이십삼만 원쯤 그렇게 구입을 했었습니다. 어, 요 제품을 구입하시면 이렇게 고글도 들어있고요. 이 투명색 고글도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취향 차이에 따라서 이렇게 번갈아 끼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요 제품을 처음 구입하고 나서 조금 후회를 했습니다. 어, 왜냐면 사이즈가 저에게 많이 크더라고요. 어, 제가 요, 어, 고글을 착용하고 이제 러닝을 하게 되면, 어, 흔들흔들 거려서 제가 많이 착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를 더 구입을 했습니다. 백 퍼센트 하이퍼크래프트라는 제품이 사이즈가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이게 일반 하이퍼크래프트 제품이고요. 조금 작게 나온 사이즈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게 나온 사이즈를 하나 더 구입을 했습니다. 어, 제가 요 제품은 이십만 원 그 정도에 구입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작게 나온 사이즈가 저에게 훨씬 잘 맞았습니다. 얼굴이 크지 않으신 분들은, 어, 보통 사이즈보다는, 어, 저처럼 이렇게 조금 작은 사이즈를 구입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도 요 제품이 굉장히 얼굴에 잘 맞고요. 어, 편하고 그렇게 좋았습니다. 이 백 퍼센트 하이퍼크래프트의 장점은 일단 고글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어, 전부 이십일 그램, 이십이 그램 그 정도밖에 안 되고요. 또 고글 자체가 예뻐서, 어, 많이 착용하기 좋은 그런 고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백 퍼센트 하이퍼크래프트의 단점이라고 하면, 어, 요즘 이 제품을 너무 많이 착용하는 것 같아요. <laughs> 요즘, 어, 이 고글을 착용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금 유니크함은 없다, 그래서 너무 흔하다, 뭐 그런 점이 조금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루디에서 나온 프로펄스라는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은 제가 십팔만 원 그 정도에 구입을 했고요. 무게도 한 이십육 그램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이 제품도 되게 편하게 많이 착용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뭐 보기에도 굉장히 무난해 보이시죠? 어, 저도 그냥 무난하게, 어, 굉장히 편하고 무난하게 착용하기 좋은 선글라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루디 프로펄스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콧대, 이 콧받침을 마음대로 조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마음대로 콧받침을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얼굴에 맞게 조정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마음대로 요거를 조정할 수 있어요. 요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어, 무난하게 착용하기 좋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어, 단점은 좀 착용하게 되면 좀 아재스러운 핏이 될 수 있다. 조금 아재 느낌이 날 수 있는 그런 선글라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루디에서 나온 제품 중에 프로펄스 말고요, 트렐릭스라는 제품도 있거든요. 어, 그 제품도 굉장히 괜찮아요. 어, 제가 다음에 어, 선글라스를 산다면 어, 루디에서 나온 트렐릭스라는 제품을 구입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제 시청자분들도 어, 루디에서 나온 제품 중에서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프로펄스라는 제품 말고요, 어, 트렐릭스라는 제품도 있거든요. 그 두 제품 중에서 이제 본인의 취향에 맞게 어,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오클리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레이다락이라는 제품입니다. 아까 소개해드린 루디에서 나온 프로펄스랑 조금 비슷하죠. 이 제품도 그냥 무난하게 착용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제가 십사만 원, 십오만 원 그 정도에 구입한 것 같아요. 어, 무게는 한 삼십 그램, 이십구 그램 정도 나오고요. 이 제품도 무난하게 그냥 착용하기 좋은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의 장점도 그냥 무난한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단점이라고 하면 이 제품도 조금 아재스러운 그런 느낌이 날 수 있는 그런 선글라스라고 생각을 해요. 오클리 레이다락 제품도 그냥 무난하게 착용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제가 최근에 구입한 제품이고요. 알바옵틱스에서 나온 스트라토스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삼십일만 원에 구입을 했고요. 예뻐 보여서 구입을 했습니다. 어, 무게는 이십육 그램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어, 이 고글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예뻐요. 예뻐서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사람들이 거의 쓰질 않거든요. 그래서 어, 유니크함이 있습니다. 어, 저만 착용하는 느낌. 그래서 유니크함이 좀 장점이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본인의 얼굴에 맞게 요 안경 길이, 안경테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안경테를 늘렸다가 줄였다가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아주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단점도 있습니다. 이 고글이 안경 알이 굉장히 큽니다. 이 안경 알이 커서 조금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단점은 어, 이 안경테의 길이 조절이 가능하더라도 어, 본인의 얼굴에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안경테의 길이를 조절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흔들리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 제 얼굴에 좀 안 맞는 경우가 있는 것인지 어, 조금 흔들리는 경우가 있어서 어, 러닝할 때 약간 불편한 점은 저 같은 경우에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또 다른 단점은 가격이 많이 비싸죠. 제가 이 제품을 삼십일만 원에 구입을 했는데요. 어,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가격도 좀 커다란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제가 많이 착용하는 러닝 선글라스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최근에는 여러 종류의 어, 스포츠 고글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시청자분들은 어, 개인 취향에 따라서 그렇게 러닝 스포츠 고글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ake a look into the mirror, following your heart puts a silence to the fear, and you deserve it. You deserve it. Rainy season's gonna go. Now your seeds can grow. Imagine that. You deserve it. You deserve it now.